면접장의 상황은 이상적이지가 않습니다. 면접관이 내 생각만큼 똑똑하지도 않고요. 성실하지도 않습니다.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이런 거예요. 나의 면접은 특별하다고 믿는 거야. 나의 이야기는 앞선 지원자들하고 다르게 들어줄 거야. 나의 답변은 앞선 지원자들과 다르게 판단해 줄 거야. 근데 이거는 다를 수가 없거든요. 오히려 정확하게 같습니다. 내가 힘을 줘서 준비한 답변을 듣고도요, 내 생각만큼 리액션이 강하지 않을 수도 있고, 오히려 이게 웬걸 압박으로 꼬리 질문까지 해버릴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은 이럴 때 내가 잘못 답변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. 그러면서 아니 유튜브 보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이럴 거예요. 하지만 실제로는 답변이 먹힌 겁니다. 문제는 뭐예요? 여러분 멘탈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. 내 멘탈이 흔들린다는 것 자체가 연습 부족이라는 거예요. 저는 면접 스터디 같은 걸 하면은 이런 압박 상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첫 번째 일부러 답변을 끊어버립니다. 대답이 나쁘다고 끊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대답이 좋고 들을 만한 거 다 들었으면 끊어버려요. 다음 질문 하려고. 두 번째, 고의 트롤링도 합니다. 이해가 안 된 척 이상한 뻘 질문도 던져보고 이런 것들 합니다. 왜 합니까? 면접관이 이상적이지가 않으니까. 면접관이 내 생각만큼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니까. 그리고 면접관들이 내 자소서를 정독을 했을 정도로 성실한 사람들도 아닌 거 뻔히 아니까. 세 번째, 그리고 리액션도 아주 지랄같이 합니다. 어떨 때는 지랄도 했다가 어떨 때는 공감도 해주고 어떨 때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계속 띠껍게 쳐다보기도 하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면접관 느낌 쎄하다고 해가지고 면접을 조졌는지 조지지 않았는지 판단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여러분 생각을 잘해보세요. 세상에 진짜 별의별 새끼들 다 있죠. 면접장에서도 똑같은 거야. 면접관도 그런 거야. 제가 옛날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면접 시그널을 통해서 합부를 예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제가 싹 다 상술이라고 했죠. 이걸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할 때 그냥 단순히 답변을 주고받고 소꿉놀이 하면 안 됩니다. 진짜 나는 최악의 상황에서 면접을 본다라는 생각을 하시고 면접에 임해야 돼요. 뭐 여러분들이 부모님 앞에서 모의 면접 한다고 해서 도움 안 돼요. 면접관 사진 그려놓고 벽에 붙여놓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도움 안 돼요. 마찬가지로 모의 면접 영상이라고 해가지고 질문하고 뭐 그거 듣고 심각한 표정 지어주고 끄덕끄덕 좀 하고 이런 영상이나 혼자 그냥 면접 상황 가정에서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자기 답변하는 거 찍어서 그거 분석하는 거, 이렇게 준비한다는 건요, 아주 이상적인 환경에서 면접을 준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최상의 면접장에서 여러분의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 거라고. 안타까운 거예요, 사실 이런 거는. 왜냐면 이런 상황은요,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좀만 흔들려도 준비한 거 하나도 못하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다 오는, 그러니까 지금까지 면접을 뭐 스크립트를 몇 장을 짰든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면접을 준비할 땐 반드시 최악을 생각하고 준비하시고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트롤짓도 해보고 압박도 해보고 말도 끊어보고 족같은 표정도 지어보고 이런 것들을 다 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건 선택이 아닙니다. 필수입니다.